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니다.
한 주가 후딱 지나갔습니다.
<laughs> 한 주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 토크쇼 실험했는데.
아, 네. 네, 그래서 지난주에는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이제 방법에서 조금 탈피해가지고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 토크쇼를 진행하고 있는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제 그동안의 그 방송 저널리즘 토크쇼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는 또 아니면 비평과 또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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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예컨대 이제 여행, 그 다음에 브랜드, 문화, 사진, 그 다음에 이제 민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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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트코리아 방송에서 지향하고 있는 모든 이제 그런 그 장르들을 이제 한번 얘기해 본 것 같죠.
네, 네. 예, 그렇게 융합해서 실험하는 게 저널리즘의 어떤 통합론, 통합 관점, 이런 저널리즘에 가는 큰 어떤 실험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그렇게 가야 되겠죠. 네.
예컨대 이제, 이 물건을 팔고 싶은데 여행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이걸 안내하고 싶은데 우리 방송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의 담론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게 이제 우리 방송에서 독자들에게 이제 드리고자 하는 방향성이겠죠.
지금 설계하고 계시는 그 인사동 맵도 그 시장 종사하시는 분하고 여행하고 만나게 해주고, 궁극적으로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전 세계의 플랫폼이 돼서 이제 외국 관광객이 오거나 또 그 관광객이 왔을 때 우리나라의 이제 그 관광 업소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이제 그 플랫폼 형태가 돼야겠죠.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그 저널리즘과 플랫폼이 같은 어떤 방송이 재원이다 이런 관점하고 같네요.
그럼요. 네. 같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아니, 또 어떻든 안 계실 때 했으니까 사랑합니다 해주셔야 되겠다.
<laughs> 네, 네. 네, 독자 여러분, 지난주에 제 얼굴을 못 보셔서 궁금하셨죠?
<laughs>
사랑합니다.
예, 좋습니다.
<laughs>
예, 들어갈까요? 예. 자, 주요 기사가 요번에 110건. 그래도 보물이 많이 모이네요.
네, 그래도 이제 우리 기자들이 열심히 이제 노력해 준 이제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세계 미인대회 한국 대표 장신혜 아나운서가 영어 MC로.
우리 그 아트코리아 방송의 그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죠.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의 공식 MC이기도 한데요. 이 장신혜 씨가 22일 날 생방송으로 진행된 그 명동 루아지르 호텔 스카이홀에서 개최된 연예인 나눔 콘서트 패션쇼에서 그 장신혜 아나운서가 영어 MC로 진행을 맡았습니다.
예, 이거 밑줄 한번 쳐볼까요?
네.
아니, 보물이네요. 영어로 이게 동시통역이 가능하다는 건 얼굴만 이쁘신 게 아니라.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제 아트코리아 방송의 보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보물이죠?
아, 예.
예.
<laughs> 예, 톱모델들의 패션과 문화 공연이 어우러진 축제의 장으로 이어진 이번 패션쇼에서는 모델들의 우아한 이브닝 드레스, 우리 전통 의상인 공중 한복, 그리고 다가올 겨울을 기다리는 핸드메이드 재킷 패션쇼, 또 런웨이로 화려한 패션과 음악이 만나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예. 네. 예, 여기 한 밑줄 쳐고 이제 여쭤보겠습니다.
네.
패션쇼랑 그 브랜드 가치 또는 시장의 논리랑 도움이 됩니까?
네. 일단 이제 디자이너들은 이제 자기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이제 그 방법으로 패션쇼가 아주 선두를 차지하죠.
네. 그러니까 작가의 전시회랑 같은 건가요?
당연하죠.
예. 갈까요? 예.
네. 그래서 장신혜 아나운서는 한국 최초로 세계 미인대에서 3번을 한국 대표로 출전 등록되었으며, 그녀는 2011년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에서 우사인 볼트 선수 등 영어 동시 통역사를 담당했었고, 2016년 MRS 세계 미인대회에서는 미국 회장 영어 동시 통역사로 장기간 담당해 왔습니다.
네. 네.
그 외에 국악방송, 군부대 방송, 또 미인대 전문 MC 등 다양한 진행을 맡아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 기사에서는 당신의 그 우리 MC의 그 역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네요.
이제 아무래도 그 장신혜 씨가 이제 우리 홍보대사다 보니까 조금 이제 그 홍보 역할을 우리 방송에서도 좀 맡았죠.
솔직하게 얘기를 하세요. <laughs> 나 그러셔서 어떻든 격려의 하트 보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장신혜 씨 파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왜 이렇게 하트가 큰 것만 줘요? <laughs> 조그만 것도 주셔야지.
네.
딸랑딸랑도 주시고. 예, 예.
네.
어떻든 당신의 우리 보물이 아트코리아 방송의 홍보대사나요?
네. 네.
예, 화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제34회 아트코리아 방송 저널리즘 아트가 부자다.
우리 방송에서 추구하는 이제 방향이죠.
네.
이제 우리가 우리 생활에서 스쳐 지나가고 모르고 그냥 흐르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에서는 아트가 부자다, 또 아니면 방송의 차원이다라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이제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에서 토크쇼를 진행하고 있는
네.
대표들이 모여서 우리 문총련의 박동 위원장과 이제 박병훈 대표, 또 민화 이규환 작가와 이제 행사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이 됐습니다.
네.
네네.
자, 아트가 부자다. 우리 아트 코리아 방송 아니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방송만 보면 부자가 되네. <laughs> 그쵸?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아트를 우리 독자들에게 좀 더 진중하게 알리고 또 그 속에 숨어있는 보석들을 보여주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보여줌으로써 독자들이 아트의 깊이를 알고 또 아트에서 나오는 진중함과 그거를 응용하는 방법을 풀어서 독자들이 알게 하는 게 저희들의 목적입니다.
한번 짚어주세요.
네.
방송이 있고.
네. 그 아트가 부자다라는 이제 멜로디에는 그 높은 음자리표죠.
네.
방송, 여행, 민화, 문화, 사진, 박물관, 뷰티, 봉사의 얼개들을 모두 방송이 체원이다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이거 한번 밑줄 치워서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케이팝의 어떤 맥을 잇는 그 한류의 그 전체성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방송에서 추구하는 부분이 이제 그 숨어있는 보석들을 발굴하고, 즉 말하자면은 매주 수요일마다 진행하는 아트코리아 스타쇼에서 그 노력하고 있는 그 가수들, 신인 가수들, 또 아니면 댄스 가수나 또 걸그룹들, 보이그룹, 네, 이런 친구들을 알려주고 장소를 제공해줌으로써 이들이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 발판을 우리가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죠.
네. 네. 아, 좋습니다. 계속 지금 실험해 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런 하나하나가 바로 모여서 아트가 부자고 또 방송이 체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요. 대장금 하나가 화장품이 얼마나 벌었습니까?
그럼요.
상상 초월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냥 케이팝 노래가 아니라,
네, 네. 그래서 이런 이제 그 아트코리아 스타쇼뿐만이 아니고 여행이나 민화나 문화, 사진, 박물관, 뷰티 이 모두가 이제 여기에 속한다고 봐야 되겠죠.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래서 디지털 혁명과 동행함을 이번에 선언했고요.
네.
이제 3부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이 3부 능선쯤에서 서로의 다짐을 이제 확인하는 자리가
예, 요거 좀 밑줄 쳐서 여쭤볼게요.
네.
일단 디지털 혁명이라는 건 우리가 근본적으로 우리가 인터넷 방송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그것은 인터넷 방송 모바일과 또는 요게 직접적
그 인터넷 방송을 떠나서 이제 더 차원을 넘어서 이제 인터넷 방송에서 디지털 혁명이라 하면 이제 거기서 앱을 개발하고 또 뭐를 또 지향하는 그런 최종적인 목표를 가지고 달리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3분 능선 표현은 아무래도 우리 저널리즘이 벌써 30회가 넘고 또 우리 아트코리아 쇼가 벌써 40회를 다가오고 있지 않겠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런 게 이제 3분 능선을 지점을 지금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아트코리아 이 저널리즘 쇼가 시작할 때는 이제 걸음마 단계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무르익어가고 또 목표를 향해서 이제 달려가고 있는 셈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그 뜻이 이제 3분 능선 이렇게 지적해 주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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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제 아트코리아 방송 기자를 만나고 싶다라는 이제 그런 명제를 가지고 토론이 있었는데요.
아, 좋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런 토크쇼에 각자 맡은 이분들이 바로 기자거든요.
그렇습니다. 전문 기자라고 할 수, 네.
전문 기자라고 할 수 있어서 이 기자들과의 이 인터뷰를 통해서 아니면 토크쇼를 통해서 그 독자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을 풀어가는 것이죠.
네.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럼요.
그렇습니다. 쌍방향이네. 예.
그래서 이제 아트가 부자다라는 아슬함을 이제 의미하는 선언이기도 하고요.
좋습니다.
또 우리 모두가 세장의 새처럼 물 한 모금과 또 모이 조금의 평화로움을 느끼고 또 갈매기 꿈처럼 지평의 하늘 곁에 다다르기를 모두가 염원하는 자리였죠.
네. 네, 요 부위를 한번 제가 좀 문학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미국에서 신약 성경보다 많이 애독된 책이 갈매기의 꿈입니다.
네네.
이 책이 우리 고등학교 때 영역으로 보던 그런 그 책이 사실상 그렇게 베스트셀러.
그러면 모두가 다 봤죠. 네.
근데 여기에는 이제 꿈과 야망을 의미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니, 아트코리아 방송이 이제 미국까지 어떻게 해볼까?
네, 네.
<laughs>
이제 더욱더 활기차게 날아가야죠.
예, 왜 그러냐? 우리 기자님들이 보물 아니겠어요?
그럼요. 네.
예, 자, 우리 대표님의 사랑은 알겠고요.
네.
자, 인사아트프라자 박복진 회장 인물봉사 대상을 수상하셨네요.
그 인사동에 이제 인사아트 프라자라는 건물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요. 이날 11월 27일 명동 파티파티에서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박복신 회장은 그동안 인사동을 위해서 노력하고 인사동 지역 발전을 위해서 꾸준히 활동해 온 점을 인정받아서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인물봉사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
이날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인물봉사 대상 시상식에는 MC가 오해성, 송새별이 진행했고 가수 박일남, 강재원, 박순금, 걸그룹 인스타, 보이그룹 DIP, 또 가수 김창현, 장수예, 주연아, 권율, 초코, 배우 권오준, 최미교, 조율의 시상식과 더불어 축하 공연이 화려하게 열렸습니다.
화려하네요.
네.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이제 그 외에 기업인들도 많이 시상을 받았죠.
네.
또 이제 인사아트프라자 박복신 대장은 아름다운 봉사와 따뜻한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며 이를 통하여 국민화합과 사회 발전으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말씀 이쁘게 하셨네요. 자, 줄 서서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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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뜻한 사랑, 나눔, 그다음에 국민화합과 이 양반 출마하실 생각이에요. <laughs>
그래도 박 회장님이 인사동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죠.
어떻습니다. 자, 아트코리아 탑10 들어갈까요? 1위가 러블리즈 다섯 번째.
러블리즈 5번째 미니 앨범 이제 Sanctuary라는 타이틀로 다시 컴백을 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 팬들에게 따뜻한 안식처를 제공하고 싶은 마음을 담은 이제 5번째 미니 앨범 Sanctuary로 이제 가요계 여신 그룹이죠.
네.
러블리즈가 지난 7월 스페셜 디지털 싱글 여름 한 조각 이후 약 4개월 만에 컴백을 했죠.
네, 이런 아주 재밌는 정보를 주네요, 우리 독자들에게.
네. 네네.
예.
26일 서울 광진구 예스24 라이브홀에서 Sanctuary 쇼케이스를 가진 러블리즈는 이번 컨셉이 여신인데 매 앨범마다 새로운 컨셉에 도전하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큰 감사함이어서 앨범 준비할 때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임하는 것 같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어떻든 top 1이 됐네요.
네네.
예. 축하드리고요.
네네.
또 성공을 우리가 기원해야죠.
네.
네.
그래서 2위에는 아티스트들 큐브 X 유니버셜 뮤직 재팬 합작 레이블 U 큐브 날개 달고 비상할까가 차지했고요.
네.
3위에는 이시아 윤주와 새로운 MKF걸로 발탁된 거, 이제 이게 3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4위에는 제주 서울 연합교류전 소통 희망을 날개를 달다전이 이제 4위를 차지했는데요.
네. 네.
제주 KBS 방송국 갤러리에서 진행됐는데 11월 20일부터 30일까지 제주 서울 연합교류전이 펼쳐졌습니다.
네. 네.
또 대장을 맡고 있는 양창부 대장은 제주 지역이라는 한계성을 떨쳐버려야 하며 문화의 틀을 격상시키고 문화 발전의 마중물 역할이 되면서 문화와 지역이라는 숙제를 안고 지방시대의 변화를 모색하는 교류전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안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
네, 이날 행사에는 제주 서울 연합교류전 양창부 대장을 비롯한 제주에서 50여 명이 출품했고 서울에서 이명아 작가를 대표로 25명이 출품을 했습니다.
네.
그래 초대 작가로는 대한민국 수채화 작가협회 김명아 고문을 비롯하여 대한민국 아카데미 미술협회 박예수 이사장을 비롯한 15명이 출품했습니다.
네. 어떻든 그 제주도하고 서울하고 문화 교류를 타이틀로 하는 거네요.
네, 네, 하자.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번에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네.
또 5위, 7위, 8위에는 컴백 디데이 러블리즈 8인 8세 겨울의 여신 귀환이라는 미니 5집 발매에 대해서 이제 발매가 5위, 7위, 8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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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6위에는 K1의 그댄 공식 활동 마무리로 오랜만에 컴백 짧았지만 성공적 마무리 감사가 차지했고요.
네.
9위에 어반 작가파 이번에도 음원 올킬, 10위에는 이제 아까 발표한 세계민대회 한국대표 장신혜 아나운서가 차지했습니다.
음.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네.
일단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이게 참, 예, 지금 세 분 다, 예, 중요한 일을 하셨고.
네.
자, 마무리해 주실까요?
독자 여러분, 이제 아트코리아 방송이 저널리즘을 이제 시작한 지 어느덧 아까도 얘기했듯이 3분 능선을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트코리아 방송은 여러분을 위해서 방송이 체험이다라는 명제를 가지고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